오늘 우리 시대의 신앙인들의 모습과 교회의 모습은 가볍다는 것입니다. 묵직함을 갖지 못하여 책임을 회피하는 공기와 같은 가벼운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신앙의 연수가 짧은 사람에게는 묵직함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신앙의 연수가 쌓여갈수록 반드시 요구되는 것은 묵직함입니다. 묵직함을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깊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벼움의 반대말은 깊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제 오늘의 그리스도인과 교회는 깊이를 말해야 할 때입니다. 그렇다면 깊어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무엇으로 깊어져야만 합니까? 시각이 깊어져야 합니다. 즉 가벼운 사람과 묵직한 사람의 차이는 시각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묵직함, 깊어짐, 성숙함의 시험지는 시각 차이입니다. 스데반이 죽어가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돌에 맞아 죽는 스데반의 죽음은 비극적인 죽음일까요? 영광스러운 죽음일까요? 돌에 맞아 죽어가는 스데반의 모습은 겉으로 보면 비극적이라고 해야 합니다. 적어도 사람들이 꿈꾸는 행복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성경 속에서는 세상과는 다른 시각을 발견하게 됩니다. 죽음을 잠으로 표현합니다. 세상의 시각과는 판이하게 다른 하나님의 시각을 보게 됩니다. 세상의 시각에서는 비극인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시각에서는 결코 비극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스데반의 죽음은 비극이 아니라 아름다운 죽음입니다. 예수님을 전하다가 죽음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기에 스데반의 죽음은 가치가 있는 죽음인 것입니다. 아름다운 순교의 죽음을 당한 스데반이 천국에 오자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십니다. 스데반을 맞이하시기 위하여 마중 나와 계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얼마나 감동하고 계신지를 말해줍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것으로 인하여 감동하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평생 간직해야 할 소중한 신앙의 자세임이 분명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감동하는 것이 목적지는 아닙니다. 하나님께 받는 것으로만 감동해서는 안 됩니다. 신앙은 상호적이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일방적으로 사랑을 쏟아 부어주시는 분이시지만 결코 짝사랑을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것은 쌍방적인 사랑입니다. 사랑의 코이노니아, 교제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이제는 우리 차례입니다. 주님께 감동만 하지 말고 주님을 감동하게 해야 합니다. 받는 것으로만 감동하지 말고 주는 것으로 감동해야 합니다. 날마다 주님이 우리의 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뜨거워서 앉아 계실 수가 없어서 일어서시게 해야 합니다. 무겁게 산다는 것은 깊이 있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비록 무거운 짐을 지고 있지만 그 짐은 거룩한 짐입니다. 주님을 위한 짐입니다. 이 무거운 짐을 지고 살아가는 것이 깊이 있는 삶입니다.